자, 여러분들.
야, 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움직이지 마. 지금, 지금도 움직이지 마. 네.
진짜의 가방은
네.
<clears throat> 바로
근데 그 킬 타임 때 우리는 아무런 힘을 쓸 수가 없다. 왠지 알고 있겠지? 우리는 허벌나게 약하기 때문이지.
예. <laughs>
그렇구만.
잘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나는 이 고지에서 몸을 숨기고 있겠다.
예.
나도 고지에서 sniping을 하고 있겠다.
위험하시면
어, 뭐야? 강제학습권?
시계탑, 시계탑, 시계탑.
알록달록 건물 여기 바로 앞에!
시계탑, 시계탑, 시계탑 찾았다. 시계탑 찾았다. 나이스. 강제 압수권. 경찰서, 경찰서.
알록달록 건물
나는 지금 그게 필요 없다. 만약에 그거 먹으러 가면 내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이지.
그렇군요.
하나쯤은 갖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꼭 바꾸는 게 아니라.
어, 나 얻었어, 나 얻었어, 나 얻었어.
저 누구야? 아, 저 누가? 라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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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야.
지금 우리끼리 뭐 강제학습권 해봐야 의미가 없어.
어? 페코야.
그렇지.
예예예.
너 지금 강을 건너고 있지?
예예예.
그 강 다시 밖으로 돌아와라.
오케이.
나한테 강제, 어? 연다, 연다다.
어디 어디 어디?
어, 연다 죽여!
어디? 일놈 오레 오소프.
<clears throat> 그렇게, 그렇게 보내는 척 하면서 자연스럽게 네 앞에 있는 건물로 들어와라. 나무, 나무로 된 건물이다.
마일드 센파이.
아야!
무슨, 이- 어?
개인, 개인적으로 통화 가능하겠습니까?
아야!
어?
통화, 응? 통화 걸거라.
알겠습니다.
왜, 무슨 일이야?
사실 제가 물어봤던 정보는 사실 다릅니다.
어. 뭐라고?
사실 마일드님 그 가방 알, 아, 알게 된 거는 제가 알아서 그 추리해가지고 알게 된 거고요.
어.
제가 물어본 정보는 제 가방이 진짜냐고 물어봤는데 제 가방은 진짜입니다.
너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뭐 물어봤는데 맞더라고요.
그러면 <clears throat> 진짜 가방이 두 개가 있잖아.
그죠 그죠.
진짜 가방이 두 개가 있는 상태에서 너가 벌칙용 가방인지 내가 벌칙용 가방인지는 모른다는 거 아니야.
음흠. 알 수 없어. 그죠 그죠. 제가 그리고 지금 시계탑이랑 경찰서에서 아, 강제압수권 두 개를 얻었거든요.
어떻게 할 거야?
제가 지금 생각 중인 게 지금 일부러 한 명을 죽여가지고 먼저 바꿔.
딱. 어. 음.
그러면은 자기 게 막 진짜인가? 막 이러면서 헷갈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clears throat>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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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그다음에 마지막에
너 압수건 두 개가 있잖아.
그죠?
하나를 나한테 넘겨라.
음, 음,
거래는 안 해도 된다. 왜냐면 내게 진짜 가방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지.
그쵸.
어떻게 하겠나? 난 너의 판단에 따르겠다. 어? 누구야 저거? 야, 메리가 이 건물 쪽인. 어? 큰일났다, 큰일났다.
어디 계시죠? 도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어디 계세요? 도와드릴게요.
아, 모자라, 모자라! 으아!
야!
됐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보러 갈게!
난 시계탑에 있다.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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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메리를 죽여주겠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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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빨리빨리 날 지켜야 돼!
메리가 어딨어, 어딨어?
나는 도로랑 가까운 시계탑. 어? 누구야 저거? 너 아니야, 방금.
아래 있는 건 접니다.
어, 잠깐만. 약간 옆쪽으로 와, 옆쪽으로 와봐라.
어디, 어, 경찰서 쪽으로 가겠습니다.
어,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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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디요?
뒤, 뒤로 와라, 일단.
알겠다.
오른쪽.
오른, 오른쪽.
아니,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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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다시 뒤로. 내 멈춰, 멈춰.
뒤로.
스톱! 아, 뒤.
오케이. 스톱.
스톱! 목재로 된 길로 와라.
알겠다. 어, 여기.
위를 봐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어떻게 할 것이냐?
와. 음.
줄 것이냐 말 것이냐. 난 그거에만 따라, 따라주겠다.
일단 저희가 같은 팀 아닙니까? 포코, 아니, 마코로, 마코로도.
<clears throat> 너가 배신할 수도 있다는 얘긴데 일단 그 아이템 두 개를 갖고 있지 않나. 그게 없으면은 <clears throat> 다시 가방 찾는 건 어려운 일이야.
그죠?
선택을 어떻게 할 것이야?
그리고 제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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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 이런 건 생각을 못 해보셨군요. 음.
어떻게 할 거지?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좋을 거야. 어? 나무를 왜 캐는 거지?
아니, 그냥 올라가려고, 다리 쪽으로.
그럼 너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다.
음.
강제 압수권을 나에게 한 개를 줄 것인가 아니면 너가 끝까지 그걸 사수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보자.
알겠습니다.
뭐라고?
드렸잖아요, 여기.
뒤로 썩 물러가라. 더 물러가라. 더 물러가라.
아이, 참. 의심이 많으시구만. 어디다 놓을까요? 여기다 놓을까요?
어.
알겠습니다.
놓고 뒤로 열 발자국 뛰어가라.
알겠습니다. 이제 거래는 성사된 겁니까?
성사되었다.
알겠습니다. 뭐 제 말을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는
음. <laughs> 믿고 있다!
음, 그렇군.
배신은, 배신은 없길, 아! 배신은 없길 바란다.
어, 요, 어, 예. 음.
분명히 나를 공격해올 게야.
뭐 제가 지켜드리죠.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잘 알고 있어.
몇 분, 몇 분에 끝나죠?
알겠어? 잠깐만, 삼십육 분에 오픈이 될 거야.
아, 그렇습니까?
삼십육 분 뒤에. 아, 좀 내가 좀 물어보고 싶다, 이번엔.
알겠습니다.
연다가 물어본 게 진짜일 수 있어. 알았다. 그러면 나중에 보자고.
뭐 제가 말하는 거는 그냥 흘겨 들으십시오.
아, 맞다. 조직을 다시 결성하겠다. 우리 조직명은 마포다.
뭐죠? 마포군요.
여기까지다. 이봐 친구.
십니까?
마지막 질문을, 아니 세 번째 질문 했었던 게 당신이라 들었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솔직하게 얘기해주면 감사하겠다. 그대는 질문은 뭐라고 했는가?
저는
응.
똥가방을 물어봤습니다.
뭐야, 그럼 초록색 가방이 진짜가 아니잖아!
하지만 똥가방이 가짜라고 했습니다.
그렇구만. 다른 소식 아는 거 없나?
제가 알기로는 그 질문 따로 한 친구가 아마 초록색이 진짜인 것 같다고 말을 합니다.
그 초록색 가방을 물어본 친구를 혹시 알고 있나?
알고는 있습니다.
그 친구가 누구지?
그건 다음 시간에 계속.
이제 얼마 남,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이 분 뒤에 정보통신소가 다시 열린단 말이야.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좋을 거야. 마지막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건 나밖에 없다고. 날 믿어라.
그럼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짜 가방은 핑크색과 갈색입니다. 거기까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맙다. 이 은혜 잊겠다. 이 은혜는 잊겠다. 삼십육 분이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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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성될 거야. 이제 생성될 거야. 어디지? 알아내야 돼. 이제 알아내야 돼. 이제 알아내야 돼. 이제 알아내야 돼. 아, 제발 어디 어디서 될까? 딱 정보통신 개방. 으아! 아, 제발 보로야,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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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쭈!
아, 갑자기 배고프고 갑자기 내가 왜 숨을 쉬고 있는 건지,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해도 되는 사람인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옳은 일인지 그런 생각이 문득 드네요. 삶은 파란만장하게 살고 싶어요. 굴곡 있는 삶은 싫어요. <laughs> 갑자기 이런 얘기가 왜 떠오르는지 모르겠지만 아깝게 됐군요. 일단 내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가방이 진짜일 수도 있잖아요. 여기로 올라가자고요. 진짜 너무하다. 나한테 한 번만이라도 기회를 주지. 매정한 녀석들. 아무튼 지금부터는 전투의 시작이라고요. 이제부터는 초록색 가방이 진짜이기 때문에 십 분이 지나면 죽일 수 없고 최종 장소에 넣으러 가야 됩니다. 신호기가 켜집니다. 자, 지금부터 십 분이면은 사십칠 분까지 난 도망다녀야 돼요. 사십칠 분간 도망다니는데, 하지만 저들은 강제 압수권이 있기 때문에 제가 죽더라도 그 사람 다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마지막 반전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자, 마지막 최종 장소가 어디였더라? 저기다. 잠깐만, 여기서 오 초면 어디까지 갈 수 있으려나? 슉! 저! 시계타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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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타까지! 됐습니까? 이제 여기서 저는 저쪽만 넘어가면 됩니다. 시간만 버티고 말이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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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십 분간 버티면 된다. 십 분만 버티자, 십 분만. 여기서 십 분만 버티면, 십 분만 버티면 돼. 이제 전화가 마, 마구마구 걸려올 거예요. 그때부터 컨트롤을 잘해가지고 잘 도망다녀야 돼. 벌칙용, 아, 그러네? 벌칙용 가방이면, 가방이면은 내가 그냥 완전 그냥 손해보는 거 아니야. 십 초가 아니라 십 분이에요, 십 분. 십 초가 아니라 십 분이에요, 십 분. 십 분, 십 분. 마, 연기해보라고요? <clears throat> 내가 도망다닌 지 어연 이십칠 년. 내 가방이 진짜 가방이라는 걸 알게 된 순간 나는 그 순간부터 몇, 몇 년간 숨어 있었다. 이제 이 가방을 진실을 밝혀내는 것까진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야. 이제 진실을 알기까지 십 분도 채 안 남았어. 뭐지? 여, 여보세요.
안녕하신가. 진짜 가방을 가진 동지요.
자네, 설마 날 노리고 있는 거야?
아, 그렇게. 아니네. 나는 내 진, 나도 진짜 가방이라고 말해서 난 내 거 믿어보겠네.
어리석구만. 자네 가방이 진짜 가방인지 아닌지 내가 어떻게 아나?
<laughs> 믿지 말게! 나는 내 걸 믿겠어.
이거 하나만 물어보겠다. 자네는 질문을 몇 번 했나?
한 번 했네.
마지막 개를 나한테 주지 그랬나? 매정한 녀석 같으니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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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가 그래서 항상 그 위치밖에 안 되는 거야, 이 친구야.
어, 아니, 바로 옆에 있는데 열려서, 열려서 할 수 없이 있었네.
차, 찬물도 위아래가 있는 거야, 이 친구야.
그, 어, 나도 여태까지, <laughs>
너는 위아래가 없는, 너는 위아래가 없는 친구구만. 하지만 좋다. 난 내가 가진 가방이 진짜 가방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질문을 굳이 하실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나도 믿겠네.
자네 지금 현 위치가 어디야?
지금 배 주변에 있네. 라더와 있지. 동상이 보이네.
거기 동상 중에서 제일 가까운 동상이 누군가?
음, 자네 동상이지.
그렇다면 나와 거리가 많이 멀구만. 나도 현재 동상은 보인다.
나, 나도 저기가 위험할 것 같아서 지금 <laughs> 공사장으로 튀었네. 핫, 핫.
나는 지금 온통 주변이 내 가방 색깔과 똑같은 색깔 쪽에 있다.
뭔 소린가? 초록색?
그렇지.
여기서 초록색이 있는 데가 잔.
와!
어! 왜 그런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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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네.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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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이 미끄러졌네.
안 돼! 뭐야, 이거 도로, 어? 어떻게 여기를 다 막았지?
무슨 일이야?
이럴 수가. 동상 쪽으로 가는 루트를 누가 다 끊었어. 뭐지?
음, 그러네?
라더가 다 뚫었구만.
자네, 설마 날 잡을 생각이 있다면 포기하는 게 좋을 거야. 나는 지금 내 주변에 뭐가 보이는 줄 알아?
뭐가 보이지?
안개밖에 안 보인다. 아, 그리고 하나 보이네. 최종 장소가 보인다.
최종 장소? 최종 장소가 어딘가?
최종 장소는 주황색 빌딩 아닌가?
어?
아, 아닌가?
말해야 하나? 아니요, 몰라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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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자네 헛다리 집은 것 같네.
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설마 헬기장 보고 말하는 건 아니겠지? 오, 내가 오늘 건축하긴 했지만
마, 아닌가?
아닐 것 같은데. 그냥, 그냥 헬기장 보고 그러는 거 아니지요?
진짜야? 아, 진짜로 아니야?
뭘 노리고 있는기요? 단단히 헛다리를 집었구만 기래.
아니야?
아니요. 어디서 있길래?
최종 장소는 신호기로 표시됩니다. 여기가 아니었어, 그러면?
설마 사서 고생해서 뭐 높은 데서 이렇게 노리다가 지금 못한 건 아니지요? 맞나 보네.
이야!
맞나 보네. 헛다리 집어서 거긴 줄 알고 거기 진치고 있는데 없어가지고 지금 그런 것 같네. 딱 보네.
삿!
하, 연다다. 어떻게 하지?
어, 오.
일단은 우리 둘이 지금 노려지고 있어.
자네, 내가 하나 얘기해줄까?
아, 그러지? 뭐지?
빨간색 가방이라고 들어봤을 거야.
빨간색 가방.
사실 내가 팀이 한 명 있는데 그 팀 중에 한 명이 모두에게 거짓 정보를 흘리고 나에게 진실된 정보를 알려줬다.
그게 뭐지?
빨간색 가방이 진짜 가방이라더군.
하나! 그럼 자네가 빨간색 가방인가?
난 빨간색 가방이 아니야.
누가 빨간색 가방인가?
그거에 대해서 알려줄 수 없지. 전투 시간이 끝나기까지 얼마 안 남았군. 난 다시 장소로 이동하겠다. 쭉!
나도 전화 받고 올게.
알겠다. 무슨 일인가, 동지?
마일드 대령.
무슨 일이야?
메리상의 가방이 진짜라는 소식이네.
나도 들었다. 방금 전화 통화가 오고 갔지.
그는 지금 라, 라더 동상 안에 들어가 있네.
사실이야?
예.
내 가방도 진짜 가방이라며.
그러니까 저는 그때 라더, 그 메리님이 들고 있던 게 그건 줄 알았는데 그 연다 형이 막 말하니까 막 꼬이더라고요. 막 갑자기. 그러니까 지금 저 사람을 죽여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가야지 그러면.
네, 지금 라더 형, 라더 형 동상 안에 있어요. 빨리요, 빨리요. 지금 절 보고 있어요.
야, 빨리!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빨리, 빨리, 빨리!
야, 야, 그걸 지금 얘기해주면 어떡해!
아니, 저도 지금 막 듣고 왔어요!
아, 빨리!
<laughs> 어?
잠깐만.
낙사했는데? 낙사했는데?
누가?
메리님. 지금 라더, 라더, 동, 라더 동상 밑에 있는 것 같은데요?
빨리 가자, 빨리 가, 빨리 가자.
아닌가? 아니다, 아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 라더 동상 위에, 라더 동상 위에, 위에, 위에.
머리, 머리?
음,
그러니까 머리 아니, 그러니까 얼굴 안에 있는 거 어디 있는 거야?
머리 위에, 위에, 위에.
라더, 라, 라더 어디 있어? 라더, 라더 어디 있는데?
동상, 동상, 라더 동상. 지금 스폰지역, 스폰지역. 동상, 라더 동상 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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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잡았다! 어리석구만 기래! 헤.
연, 연다님이 그게 확실하다고 하더라고요.
야호! 야하! 아삽! 잠깐만.
네.
게임 십 분 남았습니다. 신호기에 가서 최종적으로 가방을 넣어야 합니다. 제한 시간 안에 못 넣을 시 탈락이며 자기 세개 넣어야 됩니다. 어, 어디지?
여기, 여기 마일드 동상 안에 있어요.
아, 저기구만!
얼굴 안에 있어요. 전 넣었죠. 조심하십시오.
어차피 끝났지 않나?
메리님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죽이지도 못하지 않나? 넣었다. 이제 여기서 방해하면 되겠구만.
<laughs>
모든 플레이어들의 가방을 넣었습니다. 이제 곧 진짜 가방색이 발표됩니다. 야, 가자!
아, 과연.
음.
솔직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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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긴장됩니다.
아, 오늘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하네.
짜잔.
아, 나 마지막에 뒤통수.
아, 마일드 형 또 벌칙 걸리면 진짜 대박인데.
멈추, 뭐야, 멈.
자, 여러분들,
야, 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움직이지 마. 지금도 움직이지 마. 네.
네, 이제 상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일단 중요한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전화를 물어보러 오신 분들 중에 진짜가 모두 발표됐습니다.
어?
좋아, 좋아.
네, 그 진짜의 가방은
아.
네.
<clears throat> 바로 하얀색과 검정색입니다.
제발.
사실 내가 진짜였다! 어리석은 인간들.
왜? 초록색이 아니었던 거야.
너 믿으면 안 된다.
마지막에 일 초 남겨두고 라, 메리 잡은 게 정말 다행이었구나.
마일드님, 제가 말했죠.
와, 나.
저만 믿으라고!
역시 너는 우리는 뭐라고? 마포다.
나는 왜 빼?
말드님, 말드님, 말드님.
왜?
대잡을 생각 안 나요? 저번 화 때?
야야야!
<laughs>
그거 아닐 거야.
또 나한테 편지 쓴 건가?
저, 저번에도 이렇게 좋아하지 않았냐? 내가
자, 그래서, 자, 그래서요.
맞아.
네, 여기서도 진짜에서도 벌칙이 있고 일 등이 있는데요. 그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데자뷰? 데자뷰? 데자뷰?
영상 편집.
데자뷰? 데자뷰? 데자뷰?
네.
말로 해주세요, 말로.
<clears throat> 네. 벌칙 가방은
데자뷰?
바로
데자뷰? 데자뷰?
또! 또!
데자뷰? 데자뷰?
하얀색입니다.
안 돼!
아!
야!
아! 아! 아!
야, 야, 야!
아!
야, 그룹에서 나 빼더니 꼴, 꼴 좋다, 어?
아, 안 돼!
야, 나 남종 꼴 했어.
야! 어, 응? 나의 승리구만 기래.
와.
<laughs>
오, 마일드님.
어리석은 인간들이야.
화나, 화난다.
이제 벌칙을 고르셔야겠죠?
벌칙 고르, 아, 근데 벌칙 고르러 가야 되는데, 어, 됐, 왔네요, 왔네요.
왜 난 끝까지 말드님한테 좋은 꼴만 보여주지? <laughs>
벌칙 뽑기, 상품 뽑기.
기분짜리.
가시죠.
어, 됐, 어, 뽑혔어요, 뽑혔어요.
됐다, 됐다, 됐다. 자, 뽑으시죠.
어, 안 돼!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둘이 공개하는 겁니다.
아마.
저부터 공개할게요. 전 상품이니까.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보고 싶었는데.
안 돼. 안 돼! 벌칙이라니!
뭐라 써있어?
그렇게 캐리했는데.
뭐라 써있어?
아,
뭐야, 뭐야, 상품 뭐야, 상품 뭐야, 상품.
궁금하잖아. 뭐라 써있냐고.
상품 뭐예요?
뭐예요?
상품 뭐예요? 상품 뭐예요?
뭐예요?
뭐야, 반응
뭔데요?
제가 봐보겠습니다.
보는데, 뭐야, 뭐야.
뭐 밥한기 삭기야?
뭔데?
상품, 꽝.
맞다! 아싸!
아네.
데자뷰! 자, 벌칙, 벌칙, 벌칙 읽어보시죠.
왜, 뭔데, 뭔데, 뭔데.
벌칙. 슝! 노예 일 일.
누구, 누구, 누구.
안 돼!
내 노예 되라, 내 노예.
항상 노예짓 하는데!
내 노예 되라, 내 노예.
야, 그럼 이름표 하나 더 만들죠? 최종적으로 누구 노예를 할 건지.
오, 이거!
고주희 삼아! 고주희 삼아!
자, 예, 예.
조용히 하라!
자, 자, 하나, 둘, 셋!
무엄한 것들! 네, 네,
너의 주인님은?
어?
과연.
과연.
어.
연다 주인님!
<laughs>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
<laughs> 아니요.
그렇게, 그렇게 포로는 연다의 수드라가 됐다.
주인님.
자, 우리 그럼 모여볼까요?
메이드 포로.
아.
자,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탈취 컨텐츠인 돈가방 쟁탈전을 보여드렸는데요. 야, 이게 웬일이래요? 첫 번째 차수 때 보여드렸을 때는 제가 일 등 상자를 뽑, 아, 그 가방을 뽑긴 했지만 꽝 벌칙용 가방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일 등을 했는데 뭐 첫 번째 차수랑 똑같네요. 꽝은요. <laughs> 하지만 뭐 다음번에 뭐 좋은 상품이 나오게 나올 수도 있겠죠. 뭐 아무튼 여러분들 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요, 우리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우리 방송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다음번에는 더욱더 신선하고 재미나고 알찬 컨텐츠로 여러분들의 스트레스를 날려드리도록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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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